아니다. Weather Station을 가자.
유저랑 싸워.
컷! 하나 더 있다.
Help. 아, 하나는 안 보이건다. 하나 어딨어?
저 나무 뒤쪽에 있었거든?
lekcon 너 예광탄 써?
어, 잡은 듯?
다운! 저것도 아마 멀리 있는 것도 lekcon이 잡지 않았을까 싶은데.
자, 확인 들어갑니다. 아, 씨, 하나도 안 올랐어, 씨.
15네?
어.
45, 아, 그건 보렉이지?
어? 그건 올랐겠다.
아, 보렉이야, 보렉.
아씨.
그건. M4?
야, 얼마나 화가 날까, 진짜.
야, 한 놈 살아있는데?
살아있다고? 피고공이네, 얘.
한 놈 살아있다. 말했다.
응. 죽었어, 너?
아니. 아, 불리한데?
얘 장비 챙겨가.
아니? 납도.
위치는 어딘지 알아?
여기 언덕 넘어.
컷!
어이씨. 눈먼 탄에 남아졌네.
왜? 나 처음에 그 첫 번째 놈이 lekcon 쏘던 거 나 그 관통돼서 내 다리 맞았어.